결석생이 있어서 지금 찍고 있습니다. 32번. 얘들아, 적어줘. 뇌.
왜?
네.
왜?
우리의 뇌는 뭐와 같냐면 도시와 같아.
아이스
누워있어 보시.
도시에 예를 들어 상인이랑 손님이랑 뭐 빌딩이랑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상호작용을 해서 어떤 경제가 돌아가듯이, 그치? 경제가 돌아가듯이 뇌도 잘 그려야지. 이게 현준인데, 우리 뇌가 이렇게 있잖아. 뇌의 어느 특정 부위에서 어떤 의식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수많은 뇌 세포를 통해서 뉴런이 막 이렇게 조직을 해서 여러 가지 연결이 돼서 우리의 의식이 생겨나게 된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뇌가 돌아가는 원리는 도시와 같다. 곧단 얘기입니다. 알겠죠? 알겠죠? 담배 피지 말아요. 그래서 첫 번째 줄. Think of A as B. Think of A as B. 명령문이네. 생각해봐. 그치? 뇌를 도시라고 한번 여겨봐. Think of A as B. A를 B라고 여기다. 뇌를 도시라고 한번 생각해봐. 만약에 말, 야, 여기까지. 이렇게 if절의 동사 시제가 근데 뭐야? 과거야. 그럼 주절에 뭐 있어? would 동사 원형. 상상의 나라. 가정법. 합창을 잘하네. 떼창을 하네. 네가 만약에 look out 한번 본다면, 쭉 훑어봐. 어디를? 도시를. 네가 도시를 한번 살펴본다면. 잘못했다. 도시를 살펴보고 멋있다! 그리고 막! 그리고 <laughs> 본다면, 물어본다면, 요 and가 연결하는 거죠. 아, 좀 이따가 봉기 일어나겠네. 내가 도시를 한번 살펴보고 물어본다면, 여기까지예요. 뭘 물어봐? 직접 뭐야, 큰 따옴표 속에 어디에 있는지. 도대체 어디 있어요? 경제가, 얘가 주어지. 경제가 be PP예요. 어디에 위치되어져 있는지. 수동태야.
네가 도시를 한번 살펴본 후에, 그치, 경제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물어본다면 너는 아마 that절을 알게 될 거야. That절. You would see. 너는 알게 될 거야. There's no good answer. 뭐가 없다? 좋은 해답이 없어. 답이 없어. 그 질문에는. 그치, 노답이야. 도시를 살펴보고 이 도시 안에 경제가 어딨어요? 하면, 그쵸, 질문에 대한 좋은 대답은 없습니다. 그 대신, 그치, 우리 도시 속의 경제는 이 단어 철수노! 절대 수동태 불가 안 돼요. 얘 무슨 동사야? 자동사야. 나타나다, 출몰하다. 경제는 나타납니다. 생겨납니다. 여기에서. 유후! 경제가 어디서 나온대? 어디서? 어디서? 모든 상호작용. 뭐에? 모든 요소들의, 모든 요소의 상호작용에서 경제는 나옵니다. From A to B. A에서 B에 이르기까지. From A to B. 상점과 은행에서부터 상인과 고객에 이르기까지. 그쵸? 이거 자꾸 비웃는 소리가 나는데. 지상아, 어짱 뜰래? 그래서 상점과 은행에서부터 상인과 고객에 이르기까지. 그쵸? 얘가 바로 뭐야? 상호작용. 그쵸? And 그리고 and so 얘들아, 아, 꺼져. And so it is with 뭐뭐도 그러하다. 뭐뭐도 역시 뭐뭐도 그렇다. 뭐뭐도 그렇다. 뭐도 그렇다? 뇌의 operation 작동도 역시 그렇다. 뇌도 그렇다. 뇌의 작동 역시 그렇다. 그것은 일어나지 않아요. 어디서? One spot. 하나의 장소. 하나의 장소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야. 그치? 나 벌레. 제육이다.
오른쪽에 있었어. 원래가 지죠.
이 문장 별. 이 문장 별표. Just in. 뭐뭐뭐인 것처럼, 뭐뭐뭐인 것처럼 역시 뭐뭐도 이다. 여기 이제 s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도시에서 그런 것처럼 역시 또한, 역시 또한 no neighborhood. 얘가 지역이야. 어떤 지역도 무슨 지역? 뇌의 어떤 지역도 작동하지 않습니다. In isolation. 독립적으로. 단독으로. 얘가 더 어울린다. 단독으로. 원래 isolation이 뭐지? 고립. 그치. 지 혼자서. 단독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치?
레몬트리 들었어야지.
네, 레몬트리 되면 안다고.
예준이 지금 손동작. 내가 저걸 또 왜 이렇게 우리 예준이, 내 사랑. 그래서 뇌의 어떤 지역도 단독으로 작동하지 않아요. 단독으로 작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상호작용으로 작동하겠지. 상호작용으로 작동하겠지.
분리불안장애.
기하학적이다. 그쵸?
어,
그래서
좀 분리불안.
뇌와 그리고 너무 굵어. 도시에서 everything emerge, 모든 것이 나타납니다. 그치? 어디에서? 상호작용. 누구와 누구 사이에. 그치? 누구와 누구 사이에? 거주자들 사이에서 일어난대. 거주자들 사이에서. 근데 at all scale, 모든 규모 속에서, 모든 규모 속에서 거주자들 사이에서 상호작용이, 아니, 모든 것들이 일어난대. Locally, 단거리든 장거리든, 지역적이든 멀리든, 가까이서든 멀리서든. 그렇죠? 왜?
괄호를 잘못 쳤어요.
또 나왔네, 이 새끼. Just as, 뭐뭐인 것처럼 역시 so, 뭐뭐도 그렇다. 아까 이거 so 없었지?
네.
Trains. 기차가 가져오는 것처럼. 얘들아, 기차가 가져온대. 토마스가 뭘 가져와? 재료를 가져와. 기차가.
친구가
재료와 그리고 textile. 그렇죠? 얘를 뭐라고 해? 옷감을 뭐라고 그래?
옷감을 뭐라고 그래?
<laughs> 옷감을 뭐라고 그랬냐? 직물. 직물. 그래서 기차가 재료와 직물을 가져온다. 어디에? 도시에. 하나, 둘, 셋, 차. 그리고 걔네들이 된대. 그 옷과 그 직물과 재료가 뭐가 돼? Become processed. 이거 시험 문제인데. Become PP. 가공 처리된대. ED야. 뭐로 가공돼? 경제로. 그치? 기차가 직물을 가져와서 그 직물이 경제 속에서 가공 처리되는 것처럼 가공하지 않은 전기화학 신호가 우리 머릿속에 얘들아 화학 신호가 막 있거든. 가공, 이 단어 별표 얘들아. raw 가공 처리 안 된 날것이야, 날것. 가공되지 않은 전기화학 신호 어디에서 오는? From sensory organ 감각기관. organ 하면 기관. 우리의 뭐 전두엽, 후두엽 이런데 우리의 감각기관에서 오는 날것의 전기 신호, 그 신호들은 be PP예요. 운송된다. Along 뭐뭐를 따라서 운송된대. Super highway 초고속도로. 완전 뉴런이라는 초고속도로를 따라 운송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머릿속에 뭐가 있는 거야? 뉴런이라는 고속도로가 있어, 이렇게. 여기 사이에서 엄청난 신호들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래서 좀 기다려, 벌레 잡아줄게.
좀 볼래요.
녹화 끝내면 안 돼.
날아다니는 개같이.
그곳에서
어디 갔어?
그곳에서
찾아서 죽여.
그 우리 머릿속에 있는 뇌 속에 있는 전기화학 신호들은 undergo 뜻이 뭐야?
경험하다.
뭐뭐를 겪다, 그치? 경험하다. 조용해봐. 빨리 끝내고 잡아줄게. 그곳에서 우리의 전기화학 신호는 겪어요. 뭐를 겪어? 처리와 그리고 transformation 변형. 처리와 이해가 아니라 처리와 변형을 겪어요. 어디 속으로? 우리의 conscious, 의식적인 리얼리티, 현실 속으로. 즉, 우리의 의식은 그럼 어떻게 생기는 거야? 뇌의 한 부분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에 있는 전기 신호가 뭐라는 고속도로를 타고 뉴런이라는 고속도로를 타고 이제 우리의 정신이 되는 거야. 그렇지? 우리의 의식이 되는 것이다. 기다려, 잡아줄게. 첫 번째 줄, 야, 움직이지 마. 여기서 파리 잡을 거야. 지금 파리가 돌아다녀서 지금 남자애들이 하고 있습니다. 바보처럼. Think of A as B, as think of 대신에 뭐 써도 되냐면 view 써도 되고요. View A as B 아니면 see 써도 되고요. 뭐 consider 써도 되고요. 아니면 regard 써도 되고요. 그치, 완아? 머리 잘 잘랐다. 눈썹도 정리했나 보다. 그치? 안 했어? 눈썹이 뭐 연예인 같아요. 응, 구라. 그다음 이거 워 상상의 나라 가정법으로 would 동사원형 be PP예요. PP예요. be PP.
잡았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 절수노 절대 수동태 불가동사.
그리고 it is with 뭐뭐도 그렇다다. And so 역시 뭐뭐도 그러하다. 한 장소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다. 도시처럼 뇌도 단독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다. In isolation. 모든 규모 속에서 뭘 가깝든 멀든 우리의 어떤 신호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just as so 컴마 다음 위치예요. 여기도 수동태 undergo 겪다. 그래서 뭐가 된다? 우리의 conscious 의식적인 현실이 된다. 오케이.